안녕하세요. 부동산의 가치를 소중히 생각하고 이를 공유하는 공인중개사, 토지와 주택을 전문적으로 상담해 드리는 백세공인중개사 대표 땅대장입니다. 매매토지 대략적인 경계 표시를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붉은색 실선으로 표시된 구간이 본매매 토지이고 토지 면적 삼백칠십칠 제곱미터, 약 백십사 평, 지목이 대지인 단필지 토지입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는 서쪽으로 아스콘 포장도로에 접하고 지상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연면적 이십팔 평 단층 주택이 건축되어 있으며 이도 매매 가격에 포함입니다. 지금부터는 지상에서 촬영한 영상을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전방의 토지와 주택이 본매매 부동산입니다. 잘 가꾸어진 텃밭과 정원도 있으며 지적 경계 측량을 하여 메쉬 펜스로 울타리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주택 배면의 모습입니다. 매매주택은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서 내구성이 아주 좋습니다. 주택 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거실과 주방입니다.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어 건강에 좋고 이천십구 년에 건축되었으며 옥상에 태양광 전기가 설치되어 있어 여름철에도 오만 원 미만의 전기료가 부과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화면은 다용도실입니다. 공용 화장실입니다. 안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 남쪽으로 창호가 시공되어 있으며 한켠에는 편백나무로 시공된 찜질방도 있고 안방에 화장실이 따로 있어 생활하기 아주 편리합니다. 보시는 화면은 손님방입니다.
진안군 용담면 토지와 주택에 대해 요약하여 설명드리겠습니다. 토지 면적 삼백칠십칠 제곱미터, 약 백십사 평이고 지상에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의 연면적 이십팔 평, 이천십구 년에 건축된 주택이 있는데 이도 매매 가격에 포함입니다. 본매매 토지 용도지역은 비도시지역 계획관리지역으로 국토의 계획 및 이용에 관한 법률과 진안군 조례 기준에 의거 건폐율 사십 퍼센트, 용적률 백 퍼센트, 사 층 이하의 건물 건축이 가능한 토지입니다. 본매매 부동산은 지리적, 환경적 조건과 용도지역을 고려할 때 전원주택 및 세컨하우스로 활용하면 좋을 듯하고 매매가격은 이억 일천만 원입니다. 궁금하신 사항은 연락 주시면 친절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